식당 일하랴 농사 일하랴 점점 망가져버린 허리. 엄마의 두 번째 소원이 허리를 펴고 사는 것인데요.
아이고, 허리야.
곡소리가 끊이지 않는 엄마의 일생에 다시 봄날이 찾아올 수 있을까요? 엄마의 허리 치료를 위해 모인 의료진들.
우리 강태구 원장님 보셨죠? 그리고 우리 어떠셨죠?
MRI를 시행했더니 4번과 5번 그리고 천추 1번 사이에 협착증이 관찰이 되고 있었고요. 중심부에도 협착증이 있지만 양쪽 추간공 쪽으로도 협착증이 많이 관찰이 되고 있었습니다.
추간공에 염증이 발생해 신경 통로를 막아버린 상태였는데요.
허리 전반적에 걸쳐서 근육들이 많이 약해져 있는 근감소증 소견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일단은 뭐 수술적인 치료보다는 신경성형술 같은 이제 시술을 통해서 이제 신경 주변의 염증을 없애주고 통증을 없애드린 다음에 충분한 운동을 통해서 다시 근육을 빨리 튼튼하게 만들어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치료일 것 같습니다.
드디어 시작된 옥순 엄마의 치료. 먼저 근육 조직 회복을 돕는 근육 강화 주사와 함께 척추에 약물을 주입해 신경 통로의 염증을 제거하고 신경을 풀어주는 신경 성형술을 진행했습니다. 또한 염증을 완화시키고 빠른 회복을 도와주는 항노화 정맥 주사 치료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일주일 후 다시 찾은 옥순 엄마.
예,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나 얼굴 알아보겠네.
<laughs> 허리 아픈 건 좀 어때요?
감성이 와도 내가 알겠네. 아이, 좋아졌어요. 예, 많이 좋아졌어요.
좋아졌어요? 엉치 아픈 거는?
그것도 안 아픈 것 같아. 밥도 맛있고.
걷는 것도 많이 해보시고 우리 한번 좀 걸어볼까요?
예, 예. 예.
네.
엄마의 꿈은 현실이 됐을까요? 이제 혼자서 꼿꼿하게 설 수 있게 됐습니다.
좀 걸어보세요.
요리 나갈까?
네, 좀 걸어보세요. 허리, 처음부터 허리도 많이 펴진 것 같아요.
네, 예.
와, 걸음걸이도 안정됐습니다.
전적으로.
걷는 거 많이 하고 운동 열심히 하세요.
예. 예, 꼭 지키겠습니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원장님.
네. 네.
원장님, 진짜 고맙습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어요.